직장인을 위한 성경읽기 민수기 8장 여호와께서 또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덩포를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붙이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덩포를 등잔대 앞으로 붙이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와께서 호 자기에게 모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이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순종에서 레위윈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숙제물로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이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름 가루를 그 소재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외에 너는 또수송아지한 마리를 숙제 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 앞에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숙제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와께 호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와께 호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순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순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바된 자라 이스라엘 자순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윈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윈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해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수에 가까이 할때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윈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윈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윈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숙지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윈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니라. 여와께서 호 레윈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와께서 호또 모세에게 말씀하 이르시되 레윈은 이같이 할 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봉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않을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않을 것이라. 너는 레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민수기 9장. 애국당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길곧 이달 열넷째 날해질때 내는 그것을 지키되그 모든 윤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며 그들의 첫째 달 열넷째 날해질때 신의 광야에서 유월절을지켰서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때사람의 시처럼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로 되 우리가 사람의 시절은 말며 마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길에 여와께 호 흠부를 들지 못하게 하시면 어찌함이니까, 모세가 그들에게로 되 기다리라. 여와께서 호 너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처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거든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해질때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봉과 쓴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 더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윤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꺼내지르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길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즉 그의 죄를 담당할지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윤례대로그 규례를 따라서 행을지니 그룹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윤례는동일할 것이니라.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일어났어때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달이든지 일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지임을 지켰더라. 민수이 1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두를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네 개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 의 천부장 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네 개로 나올 것이며 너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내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문한율련니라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을 날과 너희의 정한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다. 그말미며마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신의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게 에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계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이사갈 자손지파의 군대는 수활의 아들 너다넬이 이끌었고 서블론 자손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예 성막을 거듭해 게로손 자손과 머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로벤 진영의 군계숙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로벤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가차손 지파의 군대는 드누엘의 아들 엘리아섭이 이끌었더라. 고아디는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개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안미후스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머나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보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도우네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자손 진영의 군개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사태의 아들 아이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지파의 군대는 오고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대한 사람 로위라 아들 호바베기로돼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슬의 자손에게 복을 내리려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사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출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다. 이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일길을 갈때 여호와의 언약괴가 그앞 삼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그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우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가게 하소서 하였고 그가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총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민수기 11장 여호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운망하며 여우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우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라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불을 지점으로 모세가 여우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다 라 불렀으니 이는 여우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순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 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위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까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던 것이라, 백성에 돌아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찍기도 하고, 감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의 진영에 내릴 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쭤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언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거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를 낳았나이까? 어찌 죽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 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죽께서 그들의 열조에게맹사하신 땅으로 가라 하나이까? 이 모든 백성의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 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죽께서 내게 이가 쟁하질 텐데, 고함나니 내게 은혜를 베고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소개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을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러기를 너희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내가 울며 이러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서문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실하게까지 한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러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이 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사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달 동안 고기를 주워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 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 들족하우리까여와께서모세에 이르시되, 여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세우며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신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가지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 이로되 엘닷과 메닷이 진종해서 이언하나이다매 택한 자중한 사람 곧 모세를 숨기는 눈의 아들 여호사가 말하 이르되 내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종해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와에게서 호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루길 되는 지면 위두 규비쯤에 내리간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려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한호밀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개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피기 전에 여와께서 호 백성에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보롯, 핫다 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삼이었더라. 백성이 기보롯 핫다 아와 있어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과였더라. 민수기 12장. 모세가 구수여자를 좋하했더니그 구수여자를 좋하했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매 여와께서 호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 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신지라 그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온 집에 충성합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와의 호 형상을 보고는 너희가 어찌하여 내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와께서 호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하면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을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모세게 이르시되 슬퍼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텔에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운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 적 그를 진영 밖에 1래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함이 진영 밖에 1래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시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른 광리에 진을 치니라.